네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자, 또 어느 정도 값을 좀 수정을 했는데요. 일단은 유니온 코인 사용처를 추가를 했습니다. 일단 지금 유니온 코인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유니온의 경험 3단계 해가지고 30분 동안 50% 증가, 뭐 이런 게 효과가 지금 나오고요. 이렇게 붙이면 이제 1단계 10%, 근데 30% 지속. 좀 지속 시간이 좀 길다는 게 이제 유니온 코인 아이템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다음 단계는 이제 1,000원 정도 하는데 가격이 좀 비싸니까 이걸로 일단은 하는 걸로 하고, 이벤트 코인 집어넣고, 자, 또 아이템 골라서 일단 보스도 계속 꾸준히 잡으면서, 저 보스 쿨타임을 내가 예전에 비슷한 거 만들었던 것 같은데, 보스 도전 이건 저건 초기화하고 저거 말고 쿨타임 도전. 네, 저 보스 전투 쿨타임을 조금 완화시키는 그런 걸 한번 기획 한번 한 적은 있었었는데 내가 실제로 반영은 안 했구나 내가. 레벨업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큐브는 이쪽에다가 담고, 다 풀어줬어. 이벤트 코인이 5개씩 나오니까 확실히 좀 많이 모아질 수 있겠다. 그 다음에 또 보스 도전 아직 쿨타임 남았으니까 이거 약초 랜덤 주머니 얘네들이나 조금 정비를 좀 해볼까? 이거 3개씩 묶으면은 다음 단계로 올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고. 또 보스. 잠시만. 저 버튼을 이미지 버튼으로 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겠어. 이 엠크리에이터가 이미지 버튼이 버그가 너무 심해요. 이것도 원래는 얘네들 다 이미지 버튼 이거 누르는 거였었는데 저 이미지들이 자꾸 다른 이미지로 막 바뀌어. 진짜. 나 진짜 저것 때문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스트레스 저것 때문에 너무 많이 받았어. 아직 쿨타임 중이고요. 자, 슬슬 이제 드디어 1500에 가까워져 가고 있는데, 근데 솔직히 지금 현재로서 1500 그냥 갈 수는 없고 또 이제 그거 해야겠지. 그 무엇이냐, 또 다음 서버 진행도 다음 회차 <laughs> 넘어가가지고 그걸로 해야 할 듯. 아니면은 그냥 그 슬롯을 구매를 할까? 지금 슬롯이 7개인데 슬롯 가격을 한번 보자. 10,000포인트. <laughs> 잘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? 된다. 잘하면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상위로 하지 않는 이유가 얘 비율보다 밑에 비율이 더 좋아요. 근데 나중에 돈 썩어 넘칠 때 저걸로 하는 거고, 아래쪽이 비율이 더 괜찮습니다. 잠시만, 지금 다음 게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 불안한데? 안 된다. 근데 이거 얘네들 이거 까가지고 나온 보상 그 강인결 써주면은 잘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? 된다 이거. 오케이.
휴. 이렇게 캐릭터 슬롯 10개로 이제 늘렸고요. 아, 그러면 이제 또 사냥 가야 된다 또. 잠깐만, 일단은 아, 맞다. 아, 잠깐만, 지금 얘로는 안 되고 지금 쿨 도는 동안 갔다 와야 돼. 이게 진짜 번거로운 일 시작이다 이제. 아씨, 이렇게 안 됐죠? 생각보다 쿨 타임 엄청 긴데, 보스 쿨 타임이? 아직도 안 됐어? 이제 됐다. 아씨. 아, 이게 아니야. 그 다음에 또 캐릭터 바꿔서. <laughs> 와, 진짜 굉장히 귀찮고 번거롭다. 근데 그 와중에 얘는 먹어주자. 왜냐면은 얘 효과가 괜찮고 이 구간에 써먹기 괜찮아. 아, 나 내 에임 진짜 실화냐. 됐다. 또. 아, 맞다. 캐릭터도. 아, 진짜 진짜 번거롭다. <laughs> 이거 뭐하는 짓거리냐 진짜. 와, 씨. 근데 유니온 레벨 진짜 잘 오른다. <laughs> 젠장할.
보스 쿨 타임이 거의 한 50초쯤 돼가지고 이 짧은 시간 동안 부캐 키우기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자. 골드비치. 텔프 쿨 타임이구나. 일단은 여기서 일단은 썩어 남아 노는 동물 좀 다 잡아 죽이자. 오케이, 밥 좀 먹어주고 바로 직업 바꾸고 아레나방. 아, 진짜. 30으로 넘기고 얘는 이제 EXP 교환권 좀 써주자. 오케이. 골드비치. 와, 몬스터 쿨 타임 도는 것 봐. 너무 빨리 죽여가지고. 됐다. 또 캐릭터 바꾸고. <laughs> 와, 진짜. 그래도 얘 다 잡았다 이제. 드디어 카오스 카웅 된다. 얘 도전하려면 유니온 레벨 1400이 필요했는데 지금 1400이 됐어 지금. 얘는 쿨 타임 몇이냐? 얘도 거의 비슷한 모양인데? 진짜 여기 아니구나.
근데 자석 효과가 썩 그렇게 좋진 않다. 역시 더 어드밴스드 자석이 아니고 그냥 일반 자석이라서 그런 것 같아. 그리고 이게 어디야? 역시 유니온 레벨 올릴 때는 부캐 키우는 게 최고야. 정말 정신없다. 보스도 잡아야 되고 틈틈이 부캐도 키워야 되고. 오, 유니온 레벨 1500 됐어. 아니, 이거 아니고 또 캐릭터 바꿔서 이걸로 가고. 너무 빨리 잡아가지고 몬스터 소환 쿨 타임 걸려. 그 다음에 열리네. 아, 쿨 타임이구나. 아, 여기도 EXP 쿠폰 있을 텐데. 아, 근데 지금 먹긴 좀 그런가? 레벨 지금 이제 오늘 이제 20개밖에 못 먹는데. 잠깐만, 이거를 바꾸고 소환하고 가자. 그래야 이거를 시간을 아끼지. 아, 나 근데 가방 안에 지금 엄청 개판이겠다 지금. 개판이네. <laughs> 자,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, 잠깐만. 아이고, 이거 먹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